음, 확실히 여기 우리가 좀 저 열두 시 뭐 이런 데보다 오래 걸리긴 하네.
아씨.
지금 버프가 꺼지는 거 보니까.
내가 포함감? 와씨, 진짜 만났어. 아.
아이고. 아니다, 됐다.
아니 근데 원래 사십구 제 뭐 그거면 뭐 타지역 못 가나?
내 컨데스 안 켰나, 이거? 맞네, 컨데스 안 켰네.
아니 원래 그거 못 감?
어?
잠깐만. 위에
안 가. 못 가, 못 가.
왜?
비켜, 내가 할게.
왜 못 감?
뭐가?
아니 그, 그 사십구 제 안 지나면 타지역 못 가는 거
잘 모르겠는데?
그런 게 원래 있었나?